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부산지부의 대학생위원회인 움찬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움찬위원으로서의 하루를 담아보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오늘 학교에 수업이 있어서 지금은 학교를 가는 중인데요. 오늘 수업을 다 듣고 저희 공단과 움찬에 관심 있어 하는 친구를 만나기로 해서 친구를 만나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나 대외 활동하는 거 궁금하다고 했잖아. 그래서 궁금한 부분 물어보면 오늘 설명해 주려고 해.
아, 맞아. 먼저 움찬이 법무보호복지공단의 대학생위원회라고 알고 있는데 이 공단이 하는 일은 뭐야?
법무보호복지공단은 보호관찰 등에 관한 법률과 사회복지사업법 등에 의거해 법무보호복지를 통한 건전한 사회복귀와 함께 효율적인 범죄 예방 활동을 목적으로 설립된 공단이고 주거지원, 가족지원, 취업지원, 사전상담 등 다양한 보호복지 사업을 실시하고 있어.
그럼 움찬은 어떤 활동을 해?
공단이 시행하는 여러 지원과 사업을 어떻게 홍보할지, 또 캠페인 활동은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 정기적으로 매월 회의를 해. 우리는 팀으로 주로 활동을 하는데, 원래 회의 시간에 팀별 활동을 발표하면서 피드백도 받고 유용한 의견을 실제로 반영하기도 해. 그리고 법무보호 대상자 사전 상담 보조 활동도 하고, 법무보호 대상자 자녀 학업 지원 멘토링도 직접 해볼 수 있어. 우리 멘토링 같은 경우는 교재비를 지원받고 있어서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어서 좋아. 또 대학생들에게는 봉사 시간을 채우는 것도 중요하잖아. 플로깅 활동도 하는데 봉사 시간이 인정된다는 것도 장점이야.
내 힘으로 해볼 수 있는 활동이 다양한 것 같아서 좋다. 마지막으로 움찬 활동을 직접 해보는 소감은 어때?
가장 최근에 했던 팀 미션이 시민분들께 공단의 활동 목적과 취지를 알리고자 주최한 인식 개선 캠페인 기획 구성이었는데, 내가 낸 아이디어가 반영됐다는 점이 뿌듯했던 것 같아. 그리고 이번 팀 미션은 공단의 지원 사업 중 주거 지원을 홍보하는 거라서 주거 지원에 대해 공부하고 있는데 새로운 지식을 쌓을 수 있는 활동이라 유익하기도 해. 아직 나는 못 해본 활동들이 많은데 활동할수록 좋은 경험들만 쌓이는 기분이라 앞으로가 더 기대돼.
너 말 들으니까 나도 꼭 움찬에 참여해보고 싶다. 오늘 설명해줘서 고마워.
나도 고마워.
저는 이제 개인 공부 시간이라 움찬위원은 개인 공부 시간에 어떤 걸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 달 저희 팀 미션 주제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주거지원 사업을 홍보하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인데요. 이번에 저는 자료 제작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제가 제작한 카드 뉴스를 아주 살짝만 보여드리자면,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주거지원 사업에 대해서 소개하는 첫 번째 페이지고요. 주거지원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귀여운 법무보호복지공단의 마스코트 친구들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움찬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과 부산지부 대학생위원회인 움찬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움찬위원으로서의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달 팀 미션인 법무보호복지공단 인식개선 캠페인 기획 발표에서 발표자를 맡게 되어 발표 연습을 하는 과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PPT를 보며 발표 대본을 구성하는 중인데, 이번 캠페인은 움츠는 새싹처럼 찬란한 너를 응원해 라는 주제로 간단한 참여와 체험이 가능하다는 게 핵심이에요.
네 번째, 응원의 메시지 활동은 참여자들이 자신이 작성한 실수 쪽지 위에
공단 대상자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지금까지 발표 연습 과정을 촬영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다음 팀 미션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